하여튼 집,
거기 들어가지 못좀 잘 보자.
집 근처에 끌어다 놓으면은 뭐 어떻게 떼도 떼니까.
산동네 할래 없지. 뭐. 난데 좋았잖아.
<laughs> 맞아요.
그 웃는 여자야 되는데, 웃는
할아버지가 그래서 자꾸 이래 움직이시니까 건강하신 거예요. 참 지게도 좀 애매하네.
그 내가 본다 이런 걸 부르는 거지. 그걸 지금 못하는 거야. 이게, 이게,
자, 저렇게 부지런하게 나무를 주워서 저렇게 저 자꾸 그 본인 스스로도 저렇게 움직이시고 또 땔감도 예, 저렇게 좀 주워 모으고 이러시니까 저희들이 그 나무를 하기가 좀 덜 힘들어요. 아주.
자기만 사람이 없잖아. 자면 다 죽어.
저거, 저것도 내가 볼 땐 다 죽었어 거의.
다 죽어.
오래되니까 그런가?
나이 먹, 먹으면 다 죽어.
아하, 사람이나 나무나.
이거 저쪽은 다 들어왔잖아. 이거
연장은 제가 가져갈게요, 어르신.
나이 못하니까 못 나왔잖아.
자, 나무가 비록 몇 개 안 된다 하더라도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힘들, 힘든 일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저 말하자면 저렇게라도 움직이셔야, 예, 움직이셔야 건강하기 때문에, 예, 저러신답니다.
앞산에는 단풍이 슬슬 이렇게 물들고 있고, 허수아비가 이렇게 저 산짐승을 막아내고 있는데, 저 또한 할아버지 작품이랍니다. 할아버지. 참 그럴듯하네. 인생이 무엇이냐, 삶이 무엇이냐. 사실 이제 혼자 몸도 이기기 힘드실 그런 연세이신데, 나도 이 칡넝쿨 잘라내고 밧줄 가지고 와서 한 개 끌고 내려와야지. 원래 수박 좀 몇 개 따먹었어요.
우리 한 서너 개 따먹었어.
오호, 저 쪼매 한 개 달아요.
뭐, 다닌다는데 안, 안 남아서 그래요. 요새 남았기 때문에.
아,
기억이 안 났어. 아마, 많이 다 따먹었어.
아하,
저번 따로. 종자 좋은 종자.
아.
그것도 이제 저서 넣는데, 여러분 아니야.
<laughs> 자, 우리 어르신 나무 한 짐 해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이따 저쪽에 저건 내가 끌고 오기로 하고. 참, 할아버지 대단하시네. 나도 올라가서 저 칡넝쿨을 좀 쳐야지.
저요.
저거 쳐야 돼. 나무 끌고 내려오니까 막 걸걸 쳐.
요새 금방 보면 됩니다.
칡넝쿨 좀 치고 올라가서 저 위에 있는 거 하나 끌고 와야지.
이거 할아버지가 빠개신 거예요? 누가 와서 빼겠어요?
내가 떼겠죠.
허허.
그 손하고 딱 물을 먹어가지고 전화 넣어서 그래가 편할 거다.
이 잘 안 나가, 이거.
그냥 편해가지고 불을 넣어.
아. 여 뒤에 감나무가 저게도 또 있네, 저게.
어디?
저게.
어쩌면 있어.
저 집 뒤에 저 있네.
그렇게 달아요, 그 감이.
저것도 단감이에요?
뭘 잠깐 뭐, 이거 때로 해. 동전 갖다 먹으면 달아.
아니, 할아버지 저 있잖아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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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지붕 끝에 저기도 있잖아요. 두 거루.
저쪽은 큰단기고, 요것도 쪼만 있거든.
야. 음, 요 있네. 쪼매한 거.
저쪽은 이렇게 늘었잖아.
야.
그래서 감 달아요.
저것도 토종감 같은데, 토종.
뭐, 돈이 뭐, 짜라, 짜라. 그래서 먹으면, 물론 먹으면 무슨 달아.
어, 탱자만 하네.
저, 저쪽에 있는 거는 그 굵은 남자, 고급감.
아하.
그건 여는 종류인데 고급감.
저것도 단감은 아니죠?
어딘겨?
저, 저 뒤에 저거, 저.
그건 다들 이래.
땡감이죠?
잠깐 이리도. 그 저건 때로 해도 우리가 다더라고.
아. 아.
박하네. 그래도 뭐 좋은 사람인데, 이 보수하는 사람이 말이요. 그런데 하순장이 요새 안 와. 넘어가다 그럴 거예요. 그런 그 보수하고 다니는 사람이야. 그래서 이 집에 때 하천 사람이 그때 와가지고 보수했고, 남은 사람이하고, 남은 사람 지금, 온사람 아니고, 그 남은 사람, 할아버지 잠깐, 이런, 뭐, 이일이 그두고. 집에 한창 있는 거, 집, 집안 다 올려주고, 나는 입고, 그래가지고, 이 길만 다 이어가지고, 괜찮은 거지.
그냥만 요새 안 오죠?
알아. 그 다음에 요새 그 다리 갖다 놓고 죽고 괜찮아.
음.
주변 사람들 뭐, 내가 그때부터는 다리 안 좋아가지고, 서울 사람이 그 뭐지가 가.
예.
그 사람이 갖다 줬구나. 그래서 그거 안 먹고 다 죽어버리니까. 그 사람 그냥 있어.
음. 그, 그 양반은 올라면 멀어. 사실 이까지 올라면.
그 사람은,
사천에서 이까지 올라면 멀지, 뭐.
한참 내가 그 옛날 그 군대를 그거 됐거든요.
아.
그래, 안도 그 지내가지고 좀, 뭐지, 그 선생님 같이 저 정상국 지냈죠. 그런데 요새는 안 와. 하고 이제 옥정사도 주요 엄마이 안 와요.
음. 둘 다 안 오죠?
그래서 안 와, 요새는. 아직 오지 말해. 여성이 대중, 내가 그상, 이사가, 서울 이사 가지고, 그만 공부한다.
음.
일주일 전이야.
며칠 전에 한번, 일주일 전인가 아마 왔다 갔을 거예요.
예, 그때 거기 왔나.
그 전에 그 저 추석 명절인가 언제 또, 또 모시고 올라오고 어르신.
추석 명절 때 그때 그때 뭐지 그때 갔지. 아들하고 계속 나지. 그래서 일요일로 들어온다니. 그만 어서서 안 오고.
음.
이건 돼지고 또 왔다가 저 일주일 후에 또 왔다 갔어. 거기 사가지고 까먹고.
아, 맞아 맞아 왔다 갔어.
그때 호주 왔다. 뭐 내용은 인상이 호주.
칭명쿨 좀 치고. 나무가 저리 와야지 이리 못 와.
여기도 좋은 친구들 없어.
아니 그 나무 끌고 내려올라니까 칭명쿨이 막 걸걸 치더라고요.
어. 소랑은 저외 그 변한 그밖에 없었겠는데, 야는 소랑이 변한 거 없던데. 옆에는 소랑이 하나 저만 두 분 있는데 그 주인은 생겼던데. 그 좋은 거든, 나게. 저렇건 딱 배 떼고 없더라. 가보면.
요전에 어르신 제가 숫돌 좋은 거 갖다 드렸는데 어디 어디 치우셔서 숫돌
그 그대로 놔뒀어. 그, 그, 삐삐 가는 게 그거.
그거 그, 그거랑 그거 좀 줘봐요. 그리고 그것도 좀 주세요 어르신. 톱, 전기톱
아니, 또 그대로.
배터리 가져왔어. 야, 이거 좀 갈아가지고 또 칭명굴 좀 치고 나무 하나 끌고 내려와서 저거 좀 구워가지고. 아이고, 여기 오면은 딴 거 있습니까? 어르신하고 말동무하고. 그 수, 숫돌도 놔두시면 못 써요. 자꾸 써셔야 돼 그거.
그건 뭐, 많이 있어.
그거 그 숫돌이 그 비싸요 그게 보기보다.
이건 한 번도 안 쓴 것 같아.
야, 야, 근데 통리장에 샀는데 그게 하나에 만 얼마요.
그 비법인데, 그건 가면 씌우면 그 보등장 다 있거든요. 그 말이 다 써. 무슨, 아무 무대로 생긴 그 가면 말이 다 썼어. 주소는 안 써도 그건 잤어.
내가 저 칭명굴 치고 어르신 오늘 나무 한 개만 끌고 올게요.
예.
한 개 끌고 오고 저 위에 저 밑에 어르신 해놓은 거 내가 끌고 내려오고. 자, 우리 할아버지께서 그 도깨비 톱을, 엔진 전기 톱을 저 감춰 놓으셨어요 저쪽에.
내 아버는 형도 안 썼는데.
예, 그거 그거 숫돌. 예, 맞습니다 이거. 예, 요걸로 내가 좀 갈아야 돼.
그는 아무도 안 썼는데. 야, 저놈이 또 있어.
자, 지금은 그 제 톱이 여기에 저 갖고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기 힘들어서, 예, 아이고, 어르신한테 맡겨놨거든요. 저도 여 땔감 하려면 저게 있어야지 하지, 안 그러면 못해요, 못해. 톱으로 저거 사람이 쓰는 톱으로 어느 세월에 저걸 나무를 한번 해보니까 잘라지지도 않고. 자, 우리 할아버지께서 딱 감춰 놓으셨네. 제가 그 전에 저 전기톱을 두 개 샀는데 하나는 망가져 가지고 고치러 가니까 못 고쳐 가지고.
이 장이요.
그 어르신 휘발유는 안 가져와도 돼요. 이거는 휘발유 아니에요.
응?
그 저 전기로 하는 거예요, 전기. 그 주시려면은 식용유만 조금 주시면 돼요. 식용유.
그것도 뭐 하나 있어. 그것도 수영 말고.
예. 아이고, 요게 있어야 돼.
이거 말고 또 이, 이,
요거는 나중에 큰 톱 가져올 때 쓰는 휘발유네.
그, 이발도 있고, 그 뭐, 개우도 있고 그래.
어허. 아이고, 참. 여기도 오면은 어차피
이건 개우도 있거든. 이건,
이거, 이것도, 이것도 휘발유인데.
야, 이 개우도는 것 같은데.
아니, 휘발유 이것도.
이건 휘발유가 먹고,
예.
개우도는,
아, 요, 요거는 어르신 뭐냐면요. 그 다음에 제가 그 엔진, 저, 저 풀 베는 거 있잖아요. 웽웽 하는 거. 그거 쓸 때 쓰는 거예요, 이거는. 요거 갖다 넣어 놓으시면 돼요, 이거는.
음,
나중에 다 제가 써요, 이제 이거. 요거는 휘발유, 요건 섞은 거예요. 씨씨아이라는 거예요, 씨씨아이. 자. 아이고, 나 잘 갈아 놓으셨네. 자, 나무 하러 가는데, 칡넝쿨이 어르신 안에 딜라 놓으시면 돼요.
이거는,
예, 딜라 놓으세요. 아, 시청자님들 아시겠지만은 저는 여기 오면은 일단 물이고 나무고 축내고 싶은 생각이 없기 때문에. 아유, 숫돌이 아주 좋네.
정신을 해가지고 뭐, 이상하지 않다. 다리는 물론 다리는 뭐 감감 댕기던데 정신이 다녀야 된다고. 정신이 허리해가지고 뭐 재판 예.
정신이 흐리해요. 술 안 드시면?
술 먹으면 한 가지요.
아, 먹으나. 이제 연세가 있으시잖아요, 어르신.
술 안 먹어봐도, 한 안 먹어봐도 한 가지요. 정신이 허리 안 돼.
이제 연세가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또 술 한 잔 먹으니까 운동이 할 수 있고.
아, 술 한 잔 드시면 운동을 해요?
예, 그, 어, 어떤 뭐, 저녁 운동 댕기고. 술 안 먹으면 매일 좀 나지 못해.
그렇죠, 뭐.
그래가지고 그 운동이 하려고 술 날로 이제 한 잔, 두 잔, 석 잔 이렇게 먹는데. 아니, 몇 잔, 아홉 잔 먹으니까 뭐, 아까 짜잖아.
저 어르신 올, 올라가서 나무 한 개만 끌고 올 테니까요.
야, 야, 알았어요.
한 잔 잡수고 계세요. 예, 예.
아주 뭐, 아따, 뭐,
그래, 이것도 내놓으세요. 그냥 내 올라올 때 쓰게, 여기다가.
야.
누가 안 가져가.
아니, 난 뭐, 영, 여달라, 야.
여기 이래 놔두면 돼.
그 사람 뭐님 쪼아가지고 보니까 난 방에 들었거든.
얘 놔, 누가 가져가려고, 이거를.
아이, 가져가요.
가져가요?
아, 저는 저도 쪼아가는데 뭐.